<laughs> 자, 여러분. 완도의 활전복은 얘네가 미역을 먹고 자라잖아요.
아, 맞습니다.
아,
그것도 그 미역도 완도 거, 다시마도 완도 거.
완도 활전복 여러분 지금 이거 얘 붙어있는 거 지금 하나 보이세요? 이 시선 강탈이죠?
살아 있습니다.
살아있는 채로 아마 새벽 배송 받으실 때 안쪽에서 지금 움직입니다. 살아있어요, 여러분. 살아있어요. 근데 가격 보세요. 최대 12미를 받으실 수 있는데 35,000원 아니라 라이브 혜택 가격 19,300원.
네.
저라면 얘를 난 더 추가할 거야.
아, 무조건 온 가족이 함께 다 즐기실 수 있도록.
왜냐면 저희 지금 집에 엄마 와 계시거든요.
네.
엄마랑 같이 해가지고
진짜 붙어 있어.
얘들아 미안해 안녕. 여러분 살아있는 활전복입니다.
네.
직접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뭐 기력 회복하기에는 전복만한 게 없죠.
얘 좀 봐.
바다에서 자라는 산삼이라고 불리는 전복.
와, 지금 보시면 지들끼리도 지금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우와, 진짜 붙어 있어. 움직인다.
움직여. 여러분 살아있어요.
이게 빨판이라고.
살아있습니다.
와, 붙어 있어.
살아있어요. 실제로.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네.
자, 당일 배송은 여러분, 당일 배송은 생물로 받으시는데 받자마자 바로 드실 거면, 받자마자 다 바로 드실 거면 회로 드셔도 좋고요.
네.
아닐 거면 냉장 보관이나 냉동 보관하시면 되는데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 그러면 아예 손질을 하세요.
그럼 냉동으로.
내장이랑 이 몸체랑 손질하셔가지고 보관하시면 훨씬 더 오래 드실 수 있어요. 지금 얘네 살아있습니다.
와, 신기하다.
여러분 움직여요. 보세요.
네.
나 살아있는 전복을 내가 언제 봤더라?
저도 다 손질된 것만 봐가지고.
그쵸 여러분?
여러분, 이게 520g입니다.
예?
무게 맞춰서 가고요.
움직여!
으아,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움직여요! 살아있는 활전복 오랜만에 구경 좀 하세요. 여기 완도 앞바다라고 생각하시고 구경 좀 하세요.
와, 진짜 움직여. 우리 수산시장 오면 이거 막 구경하잖아요.
자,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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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막 움직여 지금.
살아있어가지고.
와, 움직여! 여러분, 자, 다 꺼내볼게요. 심지어 얘네끼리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최대 12미까지 받으실 수 있고요. 어떡해. 너무 얘네 진짜 신선하다 완전.
와. 와, 근데 너무 신기하다.
얘는 그냥 크기가 아주 그냥 굉장히 큰데 지들끼리 막 움직여요. 예.
진짜 살아있어요, 지금.
살아있어요, 여러분.
네, 활전복입니다.
살아있으니까 바로바로 활전복으로 드실 수 있고요. 한번 다 꺼내볼까요? 어떻게 얘네 지금 1타 쌍피라고 해서 얘가 얘 막 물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오!
그래서 이만큼의 엄청난 많은 양의 최대 12미의 전복 520g 정도거든요.
네, 무게 맞춰갑니다.
가격이요. 가격이 라이브 혜택가 너무 좋습니다. 19,300원. 할인 원래 3만 원대인데 할인 받으시고요. 자, 수산대전은 여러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바로바로 가져가셔서 저희가 그때그때
네. 와, 오늘도 진짜 꾸러미 세트 당일 엄청 빨리 빠지고 있네요.
아,
자, 보시는 것처럼 완도입니다, 여러분.
어떡하지?
예, 거센 물살 속에서 그 청정한 바다 속에서 살아남았고요.
예. 네.
이곳에서 이제 미역도 먹고 다시마도 먹으면서 살아났어요. 아, 이거요. 버터구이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버터구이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자, 저희가 오늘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회도 있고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보내드리는 무염 버터를 통해서 이렇게 함께 여러분 버터구이도 드실 수 있습니다.
와, 저희 초반부터 엄청 빠르게 지금 가져가고 계시고, 어서 오세요.
아, 너무 맛있겠다.
7733님 어서 오세요.
이거 횟집이에요?
그 첫 번째는 살아있는 활전복을 받으면 가장 좋은 게 뭐다?
와. 네.
회로도 즐기실 수 있다.
회로 드실 수 있다.
물론 여름에는 회로 즐기시는 것보다 익혀 먹거나 뭐 데쳐 드시거나 아니면 버터구이 해 드시는 걸 권해드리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한 번 정도 회로 해가지고 지금 최대 12미고요.
예.
520g 정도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중 사이즈.
중 사이즈 정도로 보시면 되고, 자, I'm still alive. 아, 난 아직 살아있다. 난 죽지 않아.
영어, 외국 분들도 들어오시나 봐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Hello.
삼삼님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첫 번째 전복회는 저는 초장으로 먹겠습니다.
아, 한국어 쓰셨구나.
살짝 찍어가지고, 여러분 오늘 전복이 있어요.
와. 그러니까 오독오독 씹히는 거 봐봐.
오독오독해. 그리고 두 번째는 기름장에 찍어서 뭐 힘들죠? 여러분 힘들 거야. 이걸 어떻게 참아.
아, 진짜 너무 배고프다.
자, 활전복이라서 받자마자 회로 드시고요. 웬만하면 여름에는 회 안 드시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드시고, 좀 오래 보관하고 싶으시면 냉동 보관 가시면 됩니다.
네. 네.
자, 기름장이에요.
못 참겠다. 들리시죠? 오독오독 들리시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맛있어.
주연이네 놀러 갔는데 주연이네 엄마가 이걸 해주신 거야. 얘네 부자나 봐.
부산 가봐.
부잔가 봐. 아니 진짜 오아시스를 만나면 오아시스를 만난 집에 가죠? 그럼 다 사람들이 얘네 부잔가 봐.
부산 가봐. 전복회가 있어.
집에 전복회가 있어.
집에 갔는데. 웬일이야.
주연네 가니까 엄마가 전복회를 줬어. 얘네 부잔가 봐.
아, 여러분 무슨 일이에요? 오아시스에서 전복회를 먹다뇨.
응.
소리 들어야 돼. 미치겠다. 너무 좋다, 이 소리.
와, 안 되겠다. 이거 하나 다 먹어야겠다 그냥.
진짜? 욕심쟁이.
아, 근데 진짜 신선하다.
아,
이게 회라는 게 신선하지 않으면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자, 이제 소리 듣습니다. 저 조용히 할게요. 아, 완도의 활전복이에요, 활전복. 여러분 살아있어요.
이게 회예요. 살아있습니다.
이 전복에 또 아르기닌, 아미노산, 비타민, ABCD, 기력 회복에 되게 좋아요, 여러분.
맞아요.
그쵸? 아이고, 왜 뱉어?
살아 움직여.
입 안에서도 I'm still alive 이런다고 얘네가 여기서 난 죽지 않아, 난 죽지 않아, I'm still alive 이런다고. 그래서 자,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 최근에
와, 진짜 맛있다. 네.
많이 이제 기력 떨어지고 하셔가지고 뭔가 좀 건강식으로 시켜 먹고 싶다 하셨을 때는 또 다른 거보다 가끔 여러분 전복죽 아시죠? 전복죽.
네.
어차피 살아있는 전복으로 가게 되니까 내장까지 다 터트려가지고 전복죽을 만드셔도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전복죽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는데, 자, 요 비주얼을 한번 타이트하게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아, 전복죽은 뭐 전복의 시그니처 요리죠.
요거,
전복죽. 오늘 뭐 미역국, 뭐 삼계탕.
우와, 여러분 보세요.
와, 우리가 기력 회복할 때 전복죽부터 시키잖아요.
이게 오늘 최대 12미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여기다가도 전복을 잘게 잘게 썰어서 일단 넣으실 수 있어요. 그쵸?
그럼 식감이 더 맛있어지죠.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충분히. 자, 오늘 저희 오아시스 방송 중에서 거의 모든 방송이 당일 입고 수량 매진됐던 수산대전입니다.
이야,
오늘의 수산대전 주인공은
전복입니다.
전복입니다. 뿔소라일 때도 매진이었던 거 아시죠?
아, 맞다, 맞다.
근데 뿔소라보다도 한 수 위라고 하는 전복.
그때도 진짜 맛있었는데. 당연하죠. 바다에서 자라는 삼삼입니다, 여러분. 산삼.
아,
아니, 고급 그 한정식집 가면 초반에 나오잖아요. 전복죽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살을 도톰하게 올려주셨어. 이거 기력 회복에 저 아령 좀 주세요. 운동 좀 하게. 응? 전복죽 무슨 일이야.
아, 오늘 근데 옆에 있는 것도 힘든데 보시는 분들 얼마나 힘드세요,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조님,
숨 막히네요, 정말 옆에서 보고 있는데.
드셔보세요. 전복살이 쫄깃쫄깃한데 질기지 않아. 너무 맛있다. 완전 와.
전복 이렇게 먹는 거 맞죠? 여기 위에 올려주신 것만 이렇게 토핑된 거 한 입에 먹는 거 맞죠?
미치겠다. 실속 있네 이 사람이.
이모, 이거 전복 없이 나왔는데 전복 추가요.
이런 사기꾼. 근데
전복이 없어요. 와,
추가를 해도 돼. 왜냐면 최대 12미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내가 집에서 내 마음대로 전복 완전 많이 그냥 넣으실 수 있어. 전복죽에 시켰는데 뭐야 전복이 하나도 없어. 이럴 때 있었죠 여러분. 이럴 때 있었죠. 근데 12마리, 최대 12마리 가까이 가다 보니까 거기 한번 보세요.
전복이 귀해.
여기 왜 전복살 보이세요?
한 입 드세요. 와.
한 입에 전복살이 이렇게 커. 여기 보이시죠? 전복살. 여기에다가 그 전복 내장을 게우라고 하던가? 게우 맞아요? 그거까지 같이 터트려가지고 하시잖아요? 제주도를 왜 가?
네.
제주도 가서 그 전복죽 한 그릇에 얼만데요? 자.
이게 편의점에서 먹는 거랑 차원이 다르다. 아니죠? 저도 이제 병원 생활 좀 오래 했었는데 병원에서 이제 할아버지가 이런 거 사오라고 하잖아요.
편의점이라니.
전복 아예 달라요. 그냥 진짜 전복의 씹힌 식감도
와, 너무 맛있다.
너무나 맛있고 식감 자체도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수산대전입니다.
오독오독 하는 소리 들리시죠? 자, 저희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보세요. 완도 활전복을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여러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506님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는 중 사이즈로 보시면 돼요. 저희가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 사이즈 해서. 아, 한번 저희가 그러면 구이하기 전에 한번 손바닥이랑 비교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이거 뜯은, 이거 아예 이거 정리된 건데, 손질된 건데 한번 보여드려요. 한 요 정도 사이즈 나와요.
네.
네, 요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커요.
네, 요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여러분.
한 입에 조금 들어가기 큰 사이즈? 네.
한 입으로는 좀 커요.
한 입에 들어가기 좀 커요.
자, 수산대전은 무섭습니다. 방송 무섭습니다. 저희 이거 무염버터인데 이것도 이따 설명드릴 거고요.
네, 프리차드 무염버터 오늘 저희가 함께 보내드리고요.
자, 제가 뭐 할 건지 이제 눈치채셨죠, 여러분들? 자, 긴장하셔야 돼요. 이거는 긴장하셔야 돼요. 자, 갑니다. 뭘까요? 뭐 할 것 같아, 나, 여러분? 아!
이거 버터구이 아닙니까?
자, 당연하죠. 전복에 버터구이 빠지면 말이 안 돼요. 최고다!
한꾸리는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저희는 살짝 데쳐가지고 칼집 내놨고요.
자, 이제 전복이 버터를 먹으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점점점 가까워지죠.
이거죠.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네.
자, 이쪽으로 칼집 낸 쪽으로 해서 뒤집으면 얘네가 버터를 싹 하고 먹으면 <gasps> 미치겠다, 오늘.
버터를 싹 흡수.
큰일 났다. 여러분, 수산대전이에요. 전복 버터구이 당연히 해드려야죠. 당연히 해드려야죠.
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버터 노래 하나 주세요. 버터 춤 오늘 절로 나오네요. 네, 오늘 전복 버터구이 맞습니다. 아, 오늘은 선주문 후 시청. 네.
자, 수산대전은 금방금방 끝나요. 버터 한 번씩 먹고 오렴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짜란 짜란.
와. 와. <laughs>
장난 아니죠. 비주얼 뭐예요 진짜. 나 몰라. 난 오늘 몰라.
아니, 버터 향 진짜 고소하다.
이 무염버터도 되게 좋아요.
네, 프리차드 무염버터.
무염버터도 이거 봐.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여러분.
저희가 저번에도 무염버터 하나 보여드렸는데, 이제 무염버터는 소금이 없습니다. 소금 없이 only 유크림에 젖산 발효군으로만 저희가 만들었고요. 네.
아우 뜨거워.
좀 줄일까요, 불 좀?
네. 뜨거워 뜨거워. 와!
네.
너무 맛있겠다. 보세요 여러분. 와!
그 불을 살짝 줄이시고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구우실 때. 자, 보시는 것처럼 오늘 꾸러미입니다. 완도 활 전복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오늘 저희가 무염 프리차드 무염 버터까지 함께 보내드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버터구이. 예, 이거 보고 버터 노래가 나온 거군요, 한꾸리님. 자, 그래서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버터구이 싹 올리시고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돼요.
와, 향 좀 봐.
지금 보여드린 영상은 조금 저희가 커팅을 해서 한 입에 먹기 좋게 만들었고요. 실제로 받아보시면 전복 하나가 입 안으로 들어가긴 조금 커요. 그래서 살짝 커팅하셔서 예, 드시면 되고요. 저희 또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게 자연산 붉은 생새우살입니다.
오늘 너무 구성이 좋네요.
예, 이 새우살은 여러분 집에 그냥 냉동으로 보관해 주시면 머리, 내장, 꼬리 다 제거되어 있어서 뭐 파스타, 감바스, 리조트, 이유식까지 각종 요리에 다 활용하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화학제품 없습니다.
그쵸?
첨가물 없이 only 새우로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터의 고순 향기가 여기까지 나네요. 일단 쿠폰 다운받으셨어요. 잘하셨어요. 지금 버터구이가 너무 먹음직스럽게 잘 되고 있는데 사실 요거는 한번 맛보면 하나로 끝나지 않죠.
네.
애기들도 너무 좋아하고 사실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저는 여기다 이제 소금 간을 안 할 거거든요.
네.
소금 간 할 필요가 없는 게
와, 순식간이다. 다 익었다.
이 전복이 가지고 있는 그 짭조름함 있죠.
네.
얘가 그냥 버터하고 같이 만나서 자연이 간을 해줬다는 표현이 딱 맞아요. 자연이 간을 해주는 거야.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쵸? 이렇게 구우실 때 옆에다가 같이 또 파프리카 같이 이런 채소 같이 하셔가지고
네, 오늘 채소도 여러분 오아시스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요즘 구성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여러분들 오늘 수산대전이어가지고 수산대전은 조금 무서운 게 뭐냐면 너무 빨리 끝나요.
예전에도 저희 뿔소라 했을 때 진짜 순식간이었어요.
뿔소라가 순식간에 끝나서 새우도 이따 바로 보여드릴게요. 요거까지 먹고 저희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새우는
저희는 한 번 데쳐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돼요.
네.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애기들 막 친구 애기들이랑 친구랑 막 같이 왔어. 친구랑 같이 왔어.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엄마가 이렇게 해줬어. 그러면 우리 또 유행어 나오죠? <laughs> 부잔가 봐.
주연이네 가니까 전복을 그냥 두 개씩 다 먹으라고 하던데?
부잔가 봐.
주연이네.
근데 우리는 오늘 가격 얼마에 사요? 이거 전복만 지금 따로 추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왜냐면 최대 12미인데요.
네.
520g인데 19,300원이고 추가하시는 분들. 이거 비주얼 보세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네, 전복 추가하신 분들 많네요, 진짜. 전복 따로 추가하신 분들.
안녕하세요.
집에서 전복을, 한꼬리님 집에서 전복을 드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전복을 먹어? 세상에. 해가지고 살짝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I'm ready.
자, 준비되셨나요?
오늘 꼭 받으셔야 돼요. 여기 꼭 쿠폰 다 받으셔야 돼요. 쿠폰 다 받으신 다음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동호님 먼저 귀한 거 항상 먼저 챙겨드립니다.
와.
버터구이 진리죠? 진짜 이럴 순 없어. 어때 어때? 나 너무 궁금해. 제가 막 요리하잖아요, 오아시스에서.
일단 버터구이의 향이 일단 너무 고소하고요.
그쵸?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요. 방금 구웠어요.
아까 회로 먹었는데
어때, 어때?
더 부드러워요.
동호님, 저 무릎으로 자꾸 춤춰요. 지금 신나가지고. 부잔가 봐. 기대에 찬 동호님 표정. 아, 맛있겠다. 쿠폰 다운받아도 내일 못 받을 수 있다는 먼저 주문. 아! 왜냐면 수산대전은 빨리빨리 <coughs> 빨리빨리 끝나버려요.
와.
어때요?
언제 이렇게 먹어보겠어요.
<coughs> 어우, 목이 다 메이네. 어우.
소리 들리시죠?
진짜 맛있지. 버터구이는 맛있다 맛없다를 얘기할 수도 없어 그냥.
쫀득쫀득함. 그리고 버터랑 같이 드시면 풍미가, 고소함의 풍미가 입안에서 싹 퍼지고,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째입니다.
아, 너무 맛있지. 이렇게 해가지고 통통한 거 살 좀 보세요. 최대 12미까지 받으실 수 있고요.
와.
520g. 완도의 활전복입니다. 활전복.
와, 근데 진짜 부드럽다. 동시에 몇 개를 먹어도 질기지가 않아요. 와.
오늘 말을 잃는다 여러분 진짜. 지금 뿔소라 때보다 주문 속도가 더 빠르고요.
네. 이거 먹어도 되죠?
응, 먹어도 되지? 응, 응.